날이 꽉 안아봐. 자, 이제 너는 느껴질 거야. Oh, let's party time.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톡스타라고 합니다. 예! 아, 톡스타. 깜짝 게스트였지만 깜짝이 아니라는 사실. <laughs> 아, 오늘 저 톡식 드럼 치는 슬옹군 생일인데 네, 축하합니다. <laughs>
자, 다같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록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나 오늘 수록이 생일 선물 줬어요. 캄보디아에서 사온 젬베. 야, 너 나중에 올려야 돼. 그리고 수록이 멘트.
네, 아, 오늘 어, 고고톡식 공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어, 굉장히 PUNK RULES 공연인데 정말 펑크 분위기 같아요. 네, 정말 펑크 분위기를 지켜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또한 예, 저희가 이제 어, 톡스타로 이제 예, 잠깐 연습을 했어요. 예, 이 주 동안 두 번 연습했습니다. <laughs> 이 주 동안 두 번 연습했는데요. 예, 정말 어, 예, 저희의 그 노력한 마음, 예, 노력한 이 가사 틀리는 예, 이 맛이 또 있어요. 예, 또 있으니까 정말 열심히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어, 어. 아, 수록이 역시 말도 잘하고 얼굴, 얼굴도 얘들 다 잘생기고. <laughs>
자꾸 둘이 이상한 소문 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수록이 스타일 아니야. 어. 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저 톡스타라고 하고요.
어. 네, 저희가 한 곡밖에 준비를 안 했어요. 그래서 한 곡 하고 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 이번에 이게 공연 이름이 뭐예요? Punk Rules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펑크곡을 준비해봤어요.
귀엽게 봐주세요.
여러분, 내가 오늘 목 상태가 졸라 안 좋아서요. 다 같이 불러봅시다. 여러분이 노래 다 갈 거예요. 다 같이 불러주세요. 밤이 깊었네.
이 밤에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 곁에 아직도 혼자서요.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 생각해 곁에 머물고 싶지만 이 밤에 취해 술 취해 떠나고만 싶네요. 다시 이 슬픔을 알랑가 모르겠어요. 나의 구두여 떠나는 떠나지 마요. 다시 길어오는 어린 시절 고난 아픈 보면서 빨간 눈처럼 그대 말해버리고 싶어. 밤이 깊었네 떠나 노래하는 이 밤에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 저 눈빛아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어느 불러 딱 한 번만이라도 날 위해 웃어준다면 거짓말이었대도 벽을 뜯어봐줄 텐데. 아침이 밝아오면 차라리 떠나가고 내가 고집처럼 이대만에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나를 두고 떠나지 마라.
안아줘.
감사합니다. 톡스타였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